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 짧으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자, 믿음으로 시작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그러면 믿음 한번 생각, 아, 생각하시면 돼요. 네, 믿음을 생각할 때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내가 보여주는 나의 신실한 믿음, 그 믿음 이전에 어제 설교에도 나오지만 우리의 믿음보다 더 중요한 믿음, 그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지 못하는 그 믿음이 있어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하나님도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믿음이 있기에 우리의 믿음이 가능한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비롯해서 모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고 믿어주시고 맡겨주셨어요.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지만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선악과까지 맡겨주셨어요. 그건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믿음이죠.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삼 년 동안 양육시켜 놓고 승천하는 그날까지 예수님은 성령을 얘기하는데 제자들은 우리나라의 해방, 이스라엘의 해방은 언제 옵니까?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제자들, 삼 년 동안 그렇게 성령님, 예수님 십자가를 강조해도 깨닫지 못하는 그 어리석은 제자들 열두 명에게 모든 인류의 구원의 문제를 남겨뒀고 예수님은 홀연히 승천하셨죠. 제자들을 남겨놓고, 왜 제자들을 남겨놨을까요? 제자들을 믿고, 제자들을 믿었기 때문에, 믿어주셨기 때문에, 믿을만하지 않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을 믿어주신 그 믿음 때문에 제자들이 그 믿음으로 성령을 받고 사도가 되기 시작했죠. 이 목양교회에 저와 같은 부족한 사람을 목회자로 맡겨주셨어요. 여러분에게 항존직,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구역장님들, 서리집사님들, 여러분 아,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이 부모로 맡겨주셨죠. 자녀는 우리 게 아니죠. 우리 마음대로 되지도 않지만 잘못하면 뺏어가시는가, 잘못하면 그만두게 하시는가, 그렇지 않고 기회를 주시고 기다리시고 또 목회를 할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계속 허락해 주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그 믿음 위에 우리의 믿음의 반응이 있을 때 이 믿음이 살아나는 거예요. 모든 믿음의 전제 안에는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시는 믿음이 있다. 하나님이 나를 믿게 나를 죽이시지 않고 오늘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죠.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열어 주시죠. 네. 믿음에 대해서 이 사전적 정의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어떤 대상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상태가 사전적인 정의예요. 어떤 대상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상태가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에 대해서 사전, 사전적으로 아는 거하고 믿음을 이해하는 거하고 믿음이 생기는 거는 달라요. 믿음이 좀 생겼으면 좋겠는데, 내가 너를 믿고 싶은데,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나도 교회 다니고 착하게 신앙생활하고 천국 가고 싶은데 믿고 싶어도 믿어져야 믿어지죠. 안 믿어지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사실은 믿음의 이, 이 소스가 나로부터 오는 거는 아니다. 믿음은 은혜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믿음이 생겨야 되죠. 아무리 봐도 그 사람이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관계를 맺겠어요? 어떻게 거래를 하겠어요? 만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계속 만나겠어요? 만나고 싶은 마음, 믿고 싶은 마음, 예수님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 그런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새벽을 깨워 일어날 수 있는 것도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으니까 새벽에 깨어나게 되죠. 그리고 성전에 나아가게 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있는 믿음 위에 더 큰 하나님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믿음이 생기는 거죠. 믿음 시리즈를 하면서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진짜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행동을 여러 가지를 하죠. 예배 나오고 교회 나오고 찬양하고 교회 학교를 하고 또 여러 가지 봉사와 사역을 해요. 그렇게 하면 믿음이 생기는가? 믿음이 생기기도 하지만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믿음 없이도 때로 이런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믿음이 좋을 때 교회에 많이 봉사하고 신앙생활하고 사역을 많이 했을 때 믿음이 더 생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폼만, 믿음의 형식만 잘할 수도 있어요. 내 믿음은 진짜 믿음으로, 믿음에서 나온 예배인가? 이 믿음 생활이 오래되다 보면 이 믿음 생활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죠. 기도가 매너리즘에 빠지게 돼요. 기도는 하는데 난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찬양은 드리고 있는데 충만한, 하나도 충만한 게 없어요.
내가 봉사는 하고 있는데 하나도 충만한 게 없어요. 심지어 제가 목회자인데 제가 설교하면서 제가 설, 은혜가 하나도 없어요. 예배를 드리는 저에게 믿음이 하나도 안 생겨요. 충만하지가 않고 염려가 된단 말이죠. 그게 믿음인가? 믿음의 행위는 하고 있지만 믿음의 진짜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거는 별개의 문제예요. 전 여러분의 모든 믿음의 행동 안에, 믿음의 행위 안에 진짜 믿음이 들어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과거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자기들, 자기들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방인들을 멸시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은 안 믿었어요. 자기들의 전통에 위배된, 자기들의 믿음의 상식과 위배된 엉뚱한 행동을 하는 예수님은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믿으면서 하나님이 보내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죠? 하나님도 안 믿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지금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일 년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신앙생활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래된 분들도 있죠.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잘 믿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지금 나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믿음은 있는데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일 수 있어요. 믿음도 약해져요. 믿음도 없어져요. 믿음이 생기기도 해요. 믿음이 커지기도 해요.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믿음이 없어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믿음의 어떤 도구들을 많이 잃어버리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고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시간이 남으니까 교회 오지 못하니까 어떻게 믿음을 잘 유지해야 될지를 몰라서 방황하고 교회를 떠나고 교회가 강하게 붙잡아 주지 않으니까 믿음이 약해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런 이 위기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주제로 내 믿음을 다시 살려보자. 믿음이 내 안에 믿음이 부활하기를, 내 안에 믿음이 다시 활활 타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성경은 믿음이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쉬운 말이면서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이 말은 우리가 자주 들어서 익숙한데 사실 말하라 그러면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믿음은 보이지 않아요. 바라는 것들, 기대하는 것들, 소망하고 꿈꾸는 것들에 대한 어떤 실상이다, 상, 이미지라는 거예요. 이미지. 현실이 아니에요. 믿음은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어떤 이미지로 보이는 거예요. 제가 자주 아, 들은 예가 아파트 계약서에 모델하우스를 보고서 지금 아파트가 지어지지 않았어요. 그 땅에, 맨 땅이에요. 근데 모델하우스를 보고 계약서를 쓰는 거죠. 아, 몇 년 후에 내가 이 집 어느 몇 동에 몇 층에 내가 계약을 하겠다. 계약금을 주고 계약을 해요. 그 계약서가 믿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내 머릿속에는 있죠. 저 아파트가 몇 년 후에 지어져서 몇 층에 저런 아파트에 내가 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이미지가 꿈을 꾸게 되죠. 그게 믿음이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파트가 지어질 것으로 믿고 그 아파트에 내가 살 걸로 믿고 돈을 지불하고 내가 그때를 기다리는 거죠. 가을에 이제 결혼 약속들을 많이 하죠. 결혼, 사랑하는 커플이 십일월 말에 결혼하기로 결정을 하고 예식장을 잡아요. 아직 결혼은 안 했어요. 결혼의 실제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두 사람이 믿음으로 계약을 하는 거죠. 그날 결혼식을 하자. 그날 아, 음식을 어떻게 하고 식수를 어떻게 하고 주례를 어떻게 하고 여행을 어떻게 가자 라고 하는 꿈을 꾸는, 아직 실현되지 않았지만 계획들을 세워나가죠. 아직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런 믿음이 그런 일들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구원의 실체는 나중에 죽어봐야 되죠. 사실은 천국을 받는가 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을 받는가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믿음은 어떤 이미지로, 상으로 우리 안에 확신으로 오죠. 죽어봐야 나중에 천국에 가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천국의 삶을 지금 여기서 이미지화하고 그렇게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삶을 준비하고 있는 이 사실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바라고 있는 그것에 대한 이미지, 실제 상. 두 번째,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보이지 않는데 어떤 증거들이 나타나요. 믿음이 있는가? 보여줘봐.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행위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가 어떤 증거들이 보이죠. 단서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봉사하기 시작하고 희생하기 시작하고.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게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근데 사랑은 다 믿어요. 사랑이 있다고 다 알고 있죠. 눈빛만 봐도 막 불꽃이 튀고 매일매일 전화하고 카톡을 하고 금방 헤어졌는데 또 통화하고 막 선물을 주고 아끼고 눈물이 나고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어떤 실체는 보이지 않지만 사랑의 어떤 증거들이 있죠. 이때 우리는 이것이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듯이 믿음이란 그렇게 보이지 않고 확실히 잡히지 않지만 어떤 믿음의 단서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나타나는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가 알아요. 내가 지금 요새 예수님을 좀 많이 사랑하는 것 같다. 내가 예수님을 요새 좀 덜 사랑하는 것 같다. 내가 청년 때 뜨거웠는데, 내가 막 불 속에라도 들어갈 만큼 내 인생을 드렸었는데, 내가 그런 믿음도 있었는데, 내가 우리 교회 개척할 때 저렇게 헌신했었는데 내가 요새 믿음이 좀 약해진 것 같아. 자기가 안다고요. 구체적인 뭐는 없지만 어떤 믿음의 단서들이 보여요. 저희 교회 교인들 중에 믿음에 성장하는 단서들이 보이는 분들이 계세요. 특별히 요새 고난을 받고 코로나 위기로 특별히 병에 걸려서 제 방에 와서 기도 요청하는 분들을 보면 믿음이 커져가고 계신 것을 알고 있어요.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죠. 기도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눈물로 막 매달려요. 믿음의 어떤 증거들이죠. 여러분들의 삶의 믿음의 증거들이, 아, 이게 믿음이구나. 내가 믿음이 자라가고 있구나. 내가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고 있구나. 내 믿음이 커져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증거들, 믿음의 확신들, 믿음의 단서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믿음이 건강하구나. 내 마음이 가난해지고 있구나. 어저께 룻기처럼 나는 당신의 이 하인들보다 더 못한 여자입니다. 나는 부족한 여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지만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힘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증거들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이 믿음을 믿, 믿으면서 여러 증거들을 남겼고 증거들을 얻었어요. 내일 본문이지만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이 예물에 대하여 증거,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믿음에는 증거가 있고 믿음에는 증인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믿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이 에녹과 같은 아벨과 같은 아브라함과 같은 아브라함한테 하나님에 대해서 좀 간증을 해봐라. 그러면 할 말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다윗한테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좀 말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어떤 경험이 있었습니까? 골리앗 얘기부터 할 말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도대체 왜 믿습니까? 하나님을 언제 경험했습니까? 라는 어떤 체험과 흔적들, 믿음의 증거들, 잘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다 여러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맞죠? 그래서 여기에 계시죠? 다른 사람은 말해도 모르는 것도 있어요. 근데 나는 알아요. 나는. 설명해도 그 사람은 잘 모르는데 나는 안다고요. 하나님이 그때 나에게 말씀하셨고, 그때 나를 도와주셨고, 나를 인도해 주셨고, 다른 건 몰라도 그 일만큼은 하나님의 역사가 맞아요. 그것이 믿음의 증거죠. 그 증거를 갖고 있는 나는 믿음의 증인이죠. 근데 선진들이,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런 믿음의 증거들을 가지고 있더라. 저는 기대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증거들이 여러분에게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선포합니다. 목양교회 앞으로 더 강력한, 더 확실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증거들이 나타나는 증인들이 이곳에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간증들이 솟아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선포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마지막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 일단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제일 좋아요. 그리고 뭔가 굉장히 멋져요. 예, 이렇게 고상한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주 멋진 말이죠. 어, 그러나 좀 어려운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거기 동그라미를 치시고 중간에 보면 우리가 아나니, 아나니가 있어요. 아나니, 알, 알게 된다. 믿음과 아는 것, 지식이 나와요. 믿음과 지식의 관계. 보통 우리는 알고 믿어요. 저 사람을 뭐 알고 만나고 저 사람의 얼굴, 성격, 능력, 인격, 영성. 내년에 우리가 사역자 임명을 할 때 누구를 구역장을 시킬까, 누구를 중등부 부장님을 시킬까, 그죠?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갖고 있고 그, 그분이 어떻게 봉사를 했고 그런 걸 알고 좀 데이터와 정보를 가지고 그분을 임명하죠, 보통은. 그리고 그분을 믿고, 보통 우리는 일단은 알고 어느 정도 알고, 네, 알고 그다음에 믿고 맡기는 일들을 해요. 내가 어느 회사를 들어갈 건지 좀 알고, 내가 어느 교회를 출석할 건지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고 교인들 분위기를 보고 예배 몇 번 드려보고 알고 확인하고 우리는 믿고 결정을 하죠. 마지막에는 물론 결정을 해요. 믿음의 결정을 하는 거죠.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이런 것을 보고 좀 믿고 해보자 라는 게 우리의 일반적인 방법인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믿어야 알게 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알고 믿는 게 아니라 성경을 연구해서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구나 라고 이해하고 연구하고 지식적으로 알아서 믿음이 생기는 건가? 아니다. 믿음은 믿은 다음에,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한 다음에 보이는 세계가 있다. 믿음은 믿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어야 이해하게 돼요. 믿음이 열리면 하나님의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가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 이 가을에 우리 자녀들의 내 앞길에 미래와 진로가 열리기 시작해요. 제가 룻을 얘기할 때 얘기했죠. 그의 앞길이 캄캄했지만, 아무 길도 없었지만, 정말 하녀보다 못한 삶을 살았지만, 이스라엘로 모압에서 다시 이민했다고 해서 보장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코로나 시대에, 이 국가적으로 위기의 시대에, 이 혼돈의 시대에, 교회는 쇠약해가는 이 시대에 보장된 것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면, 믿음의 눈을 열면, 말씀을 펼치면, 기도의 세계를 펼치면 보이지 않던 믿음의 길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여기 답이 있었네. 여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자리가 있었네. 이 걸음으로 나가면 되겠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게 아니니라. 우리가 눈에 보이지만 그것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생명, 씨앗, 씨앗을 보면 씨앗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씨앗을 심으면 이 나무가 자라고 이런 열매가 맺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보이죠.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어린아이를 보면서 희망이 생기는 까닭은 이 아이가 이 아이로만 있지 않고 이 아이가 자라날 것을 믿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이 자라나는 아이의 미래를 보니까 행복한 거예요. 우리 교회 우리 아이들이 올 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 아이들이 곧 자라서 우리 교회의 어른이 되고 일꾼이 되고 각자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미래가 보이니까. 보이는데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미래의 세계가 보이죠. 믿음의 눈으로 말이죠. 그래서 아는 것도 중요해요. 성경 공부도 중요해요. 성경 필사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믿음이 더 중요해요. 믿음으로 성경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세계로 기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보이는 수준이 더 넓어져요. 더 커져요.
이렇게 많은 세계가 있었구나. 이렇게 놀라운 깊은 세계가 있었구나. 제가 설교 준비 매주 할 때마다 어떤 말씀을 줄지 모르고 일단 본문을 읽어요. 읽으면 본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제가 매주 룻기 말씀을 매주 준비하다가 매주 깨달아요. 하나님이 말씀을 이렇게 열어주신다고요. 왜냐하면 믿, 믿었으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설교 말씀을 저에게 주실 걸 믿고 보니까 열려요. 여러분 성경을 쓸 때, 성경을 필사하실 때 믿고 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말씀의 세계가 새롭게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은혜를 받고 또 믿음이 커져가는 복된 한 주간, 복된 하루를 살아나는 여러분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일어나서.